많이 좋아졌다. 오, 괜찮은데요, 이거? 바질 맛. 이런 거 신으면 벌레들 잡아먹는다고. 신호등을 건너고 있습니다. 우. 이거 십자수실 엄청 저도 집에 많은데 이렇게 이런 거 사고 싶다. 33불이네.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시장 바구니로 딱인데. 아, 갖고 싶다. 착착착착 하고 얘는 굴르레 굴르레 이렇게 산세베리아네. 얼마야? 팔기도 하네요. 오, 14불. 14불에 이거 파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귀엽다. 저기 위에 보면은 고양이 액자도 있고 저렇게 앤틱하게 이렇게 꾸며놓으니까 이것도 진짜 예쁘네. 이거 보니까 상자도 다 과일 상자 같은 그런 나무 상자인데 그거를 겹겹이 쌓아가지고 이렇게 수납장으로 활용하니까 이 털실들의 색깔들을 이렇게 컬러들이 이렇게 밝게 비춰주면서 이게 올드한 느낌을 앤틱하게 이렇게 내주네요. 이거 진짜 아이디어다. 귀여운데요. 여러분, 어마어마한 곳을 발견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책들이 쫙. 엄청나다. 안녕 베리. 베티 베티. 안녕하십니까. 찻잔. 나 이거 필요한데? 나 반찬. 귀여워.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귀엽다. 이렇게 내려가 보면 여기 안에 쇼룸이 또 오, 있어요. 아, 우와. <laughs> 이런 telephone 박스랑 이런 게 있네. 오, 와. 아, 완전 이런 것들을 다 제가 오고 싶었던 거. 다양한 화분들이 파는 곳입니다.
이 플랜트를 이렇게 넣는 건데 너무 작고 귀여워요. 이거 난쟁이들도 있네. <laughs> 귀엽다. 이거 집에다 하나 두고 싶다. 이 mushroom 이거 너무 귀엽네. Mushroom? 아, 귀여워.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사고 싶다. 이거 하나. 너무 예뻐. 손으로 빚은 것 같은데요? 도자기 같은? 이런 것도 그런 것 같고. 맞다. 너무 예쁘다. 이런 거 컵 너무 예쁘다. 이 손으로 빚은 게 전 너무 예쁘더라고요. 아, 벌레들 잡아먹는다고. 우리 보리가 이미 다 잡아먹는데? 귀여워. 이거 하나 사고 싶다. 연우가 오면 좋아하겠다. 있잖아, 이런 거. 수학 공부할 때 이거 막 쓰고 그랬는데? 노트 정리할 때. 원래는 브런치 카페 가려고 했는데, 브런치 카페가 너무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다른 데 가서 먹겠다. 그래서 파머스 마켓에 왔습니다. 여기서 그냥 점심을 먹으려고요. 이쁘다. 여기도 화분 가게가 있어가지고 예쁘네. 그죠? 귀여워, 선인장. 자, 이렇게 저희 풍경을 볼 수 있고요. 자, 오, 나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다. 예네요. 4개에 18불. 바질 맛있겠다. 감자 얼마지? 오, 괜찮다. 감자 하나 사가야겠다. 아, 토마토 맛있겠다. 너무 신선한데요, 이거? 이렇게 양주들도 쫙 있고. 위스키인가 보군요. 뭐야? 오. 알버타에서 만든 거는 48도. 와, 세다, 세. 재밌는 거 많다, 우리. 와, 파머스 마켓 많이 좋아졌네. 그래서 한번 엄청 큰데? 저기 보자. 오, 재밌다, 여기. 와, amazing. <laughs> Thank you so much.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laughs> 냄새. 비려 비려. 오, 저는 cuppa. Spicy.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우와, 완전 바삭바삭. 자, 파머스 마켓에서 이거 사오고, 그 다음에 상추 신선하게 이거 이렇게 사오고, 감자 두 표, 감자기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사와서 오늘 하루는 또 마무리되었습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